파마를 거기서 했었는데 저의 국적이 잃기 시작했어요. 길 가다가 스페인어로 말을 거는 경우도 있었고 몰타 자체에서는 남녀노소 상관없이 친구를 만들기도 쉬워서 갑자기 덥다 이러면서 아 맞아요, 오늘 너무 덥죠. <laughs> 애기가 운다면 애기가 뭐 어쩌고 이런 얘기도 하고 다양한 인종 문화가 어울릴 수 있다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이제는 해외 취업을 해야겠다, 이게 좀 딱 잡힌 것 같아요. 갈까 말까 하면 가셔야 됩니다. 진짜 안 가는 게 더 후회가 될 정도로 배우는 게 너무나도 많고 또 새로운 환경이다 보니까 한국에서 지냈던 그 마인드랑 또 다른 나를 찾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서 꼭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몰타에서 3개월간 어학연수에 참여한 변서연입니다. 일단 제일 큰 거는 학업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았고 알바를 하면서도 내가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런 회의감이 들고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던 시기에 그 SNS를 통해서 갭이어를 알게 되고 새로운 환경을 접하면 저도 새로운 걸 경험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상담받고 몰타로 또 선택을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정말 모든 건물이 노랗고 하늘은 정말 파랗고 이제 바로 집 앞이 바다다 보니까 위치적으로도 좋고 그래서 적응을 잘 했던 것 같아요. 아침에 씻고 밥 먹고 버스를 타고 어학원에 도착을 했고 9시 되기까지 좀 복습을 한다든지 아니면 일찍 온 친구들이랑 얘기를 한다든지 방과 후에는 짧게라도 카페를 가든지 점심을 같이 먹든지 또 집 앞이 바다다 보니까 선탠을 자주 했던 것 같아요. 처음 갈 때는 이제 너무 어색하고 이제 내가 어떻게 적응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프란체스카 그분이 굉장히 친절하시고 다른 선생님분들도 먼저 말을 걸어주고 둘이 둘이 짝지어서 한다든지 대화를 많이 하는 편이고 그러면서 그 수업 이외에 서로 개인적으로 얘기를 한다든지 사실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동물 관련된 수업을 하고 있었으면 너도 동물 키우니, 음식 얘기하면 어떤 음식을 좋아하니 이런 걸로 이제 얘기하다가 통하는 게 있으면 또 방과 후에 또 얘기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사실 가기 전에는 정말 읽기 쓰기 정도만 할 정도로 좋지 않았는데 근데 갔다 오고 나서는 읽기 쓰기는 물론 이제 듣기 실력이 늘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더 말을 할 수가 있었던 것 같고 친구들이랑 소통하기도 편해지고 좀 자신감이나 그런 거를 좀 많이 얻은 것 같아요. 평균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2시간 반이면은 웬만한 주변 국가를 다 갈 수 있는 것 같고, 전 독일로 가서 독일에서 프랑스, 스위스 이렇게 다녀왔어요. 몰타랑은 또 다른 그런 매력이 있고, 그냥 뭔가 자신감 하나로 대화를 할 수가 있고 혼자 어딘가를 갈 수가 있고 혼자서 지낼 수가 있고, 이게 언어가 통하질 않아도 내가 전하고자 하는 말이나 표현을 하면은 다들 또 이해하시고, 그래서 자신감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망설여지는 거 해보기, 뭐 현지인처럼 생활해보기, 이런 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한국에서는 노출이 많은 수영복 입으면은 좀 눈치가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태닝을 아예 못했었는데, 이제 거기 가서는 집에 누워있는 것처럼 누워있고, 이거 파마도 망설였었는데 또 해보고, 음식 먹는 것도 또 길거리 음식 먹어보고 토끼고기도 먹어보고, 내가 이거를 할 수 있구나, 별거 아니구나, 이런 자랑스러움이 느껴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저도 아, 못 가겠다, 뭔가 난 혼자 못할 것 같다, 이렇게 망설였던 거를 이제 갔다 오니까 자신감이 이제 생기고 다른 것도 그냥 쉽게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제는 해외 취업을 해야겠다, 이게 좀 딱 잡힌 것 같아요.